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이제 12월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방학을 합니다. 여러분, 방학은 뭐 하는 때인가요? 방학은 우리 렘넌트들이 훈련 속으로 들어가서 복음 안에 뿌리를 내리고 영적으로 쑥쑥 성장하는 게 방학의 의미죠. 이번 겨울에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본부 훈련이 지금 일정이 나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합숙 1차가 1월 29일부터 1월 31일까지 2박 3일로 진행이 됩니다. 전 세계 어린이들의 영적 축제인 세계 어린이 수련회가 유년부는 2월 9일부터 2월 11일까지, 초등부는 2월 11일부터 2월 13일까지 각각 2박 3일로 진행이 됩니다. 또 초등합숙 2차는 2월 26일부터 2월 28일까지 우리 렘넌트들이 개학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또 2박 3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부모님들은요, 아, 우리 아이는 어느 훈련을 보내야 될까? 지금 우리 교회는 누구누구를 보내야 될까? 이렇게 지금부터 기도하시면서 이 축복의 장으로 렘넌트들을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린이 때는 부모님과 교사님들이 기도하면서 인도해 주셔야 됩니다. 정말 이번 이 겨울 훈련이 우리 렘넌트들의 일생을 좌우하는 최고의 영적 훈련이 될 수 있도록 이 축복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전국과 세계 부모 교사들에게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이루어 나가시는 렘넌트 시대의 그 비전을 앞당겨 보며 가슴 설레이며 기도로서 준비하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어린이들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지금 주시는 말씀의 흐름을 지금 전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 렘넌트들에게 12월 2과 학원복음화 말씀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의 흐름을 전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2과의 제목은 나의 전도와 미션 300%. 네, 먼저 서론 봐야 되겠습니다. 12월에 서론은 매주 똑같다고 했습니다. 근원부터 회복해요. 그렇죠. 네, 모래 위에 지은 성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반석 위에 기초가 든든해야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2026년도에 새로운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근원부터 든든하게 준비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 질문이 나왔죠. 복음이 무엇인가? 기도가 무엇인가? 그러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세 가지 질문 나왔습니다. 첫 번째, 복음이 무엇인가요? 복음은 우리의 운명을 바꾸어 주는 겁니다. 우리 선생님 자신이 먼저 이 복음에 대해서 가슴 벅찬 이런 감격과 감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복음의 행복을 온전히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러면 기도가 무엇인가? 기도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고 최고의 무기입니다. 그래서 우린 뭘 기도해야 될까요? 내 육신의 소원, 나의 나중심의 기도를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축복으로 주신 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의 내용입니다. 제가 이렇게 기도하면요, 기도를 해보면요, 이 망대 여정 이정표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방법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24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기도도 당연히 24시 해야 되겠죠? 그게 바로 매일, 매시, 매사입니다. 어떻게 24시 하나요? 우리가 호흡은 24시 하잖아요. 호흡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매일 모든 장소에서 모든 일에 뭘 기도하나요? 7망대, 7여정, 7이정표를 묵상하면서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2과 나의 전도와 미션 300% 묵상 주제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나의 전도 300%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렘넌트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모든 렘넌트들은 전도를 하고 싶어 합니다. 전도를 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전도를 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번 주에는요, 전도 어떻게 하는 걸까? 하나님이 하게 해주시는데 어디에 숨겨두셨을까? 자, 세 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완전성, 예배와 기도의 완전성, 응답의 완전성. 이것만 누리고 있으면 전도는 되어지는 거죠. 자, 본론 보겠습니다. 1대지 황금어장이에요. 사도행전 17장이 지금 이렇게 본문으로 나왔는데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칭찬하신 교회입니다. 우리가 데살로니가 1장 그 내용을 보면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 중에 인내, 아름다운 소문이 나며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 이렇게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 어떻게 이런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을까요? 사도행전 17장을 보면 바울은 그 데살로니가에서 딱 3주밖에 복음을 못 전했습니다. 아니, 대체 3주 동안 뭘 전했길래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렇게 훌륭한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은 사도행전 17장 3절에 보면요, 그리스도의 완전성을 전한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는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어떻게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는가? 이 그리스도의 완전성을 전달했을 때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이런 훌륭한 교회가 딱 세워졌습니다. 이게 첫 번째 전도의 비밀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전도를 막 힘들게 애써서 할 필요 없어요. 내가 다니는 학교가 바로 황금어장이거든요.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묵상하며 행복하시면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행복하고 감사한지. 사실은 아직 잘 모르는 렘넌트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까 서론에서 복음이 무엇인가를 가슴 벅찬 행복감으로 전달하라고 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축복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학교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내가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내가 하나님 자녀란 사실은 절대 변하지 않아. 하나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셔. 나를 위해 죽어주실 만큼 나를 사랑하셨어. 이 그리스도의 완전성을 행복하게 누리고 있으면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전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무엇부터 해야 되지? 방법을 찾기 이전에 나 자신이 복음으로 행복한 것이 시작입니다. 자, 두 번째, 사각지대. 사각지대가 뭔지 알려줘야 되겠죠? 아무리 애써도 전도가 안 되는 곳이 사각지대입니다. 우리가 전도 운동을 하다 보면요, 이런 곳이 있어요. 복음이 안 전해지고 사람들이 복음을 안 들으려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도행전 18장 4절에 보면요, 고린도에서 이 바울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다고 돼 있습니다. 이것이 예배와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전도가 안 된다고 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아무리 전도가 안 되는 사각지대라도 한 사람의 딱 준비가 돼 있습니다. 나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한 사람, 나와 함께 그곳에서 학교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한 사람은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다락방으로 초청할 수 있는 한 사람, 아니면 우리 엄마나 선생님하고 한 번 정도 소개해 줄 수 있는 그 한 사람만 찾으면 돼요. 이게 바로 예배와 기도의 완전성입니다. 자, 재앙지대. 재앙지대가 뭔지도 알려줘야 되겠죠? 복음이 증거되지를 못해서 이제 재앙이 일어나는 곳이에요. 사람들이 계속 고통당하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 이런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곳에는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19장 8절에 보면 바울이 제자들을 따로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쳤다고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하늘나라의 군대, 천군 천사가 그곳에 파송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면 사탄이 다스리는 사탄의 나라, 흑암 나라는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증거되지 못해서 사람들이 고통받고 재앙당하고 있는 그곳에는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면 됩니다.
응답 중에 최고 응답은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돼요. 그래야 흑암이 무너지고 그래야 그곳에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재앙지대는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도록, 흑암이 꺾이도록 기도하면 응답의 완전성이 그곳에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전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지금 전도하려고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됩니다. 어린이 때는요, 내 친구가 전도해와서 선생님한테 칭찬받으면 나도 전도하고 싶은데 나는 용기가 없어서 전도를 못하겠어, 막 이런 스트레스도 받거든요. 절대로 전도가 부담으로, 전도가 어려운 걸로 다가오면 정말 정말 안 됩니다. 어렸을 때 전도가 행복한 걸로 느껴져야 돼요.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내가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내가 함께 쓰임받는 아주 행복하고 아주 영광스럽고 아주 기분 좋은 게 바로 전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내가 그리스도로 행복하면 됩니다. 그리스도의 완전성. 그리고 내가 예배와 기도의 행복을 누리면서 나와 함께 말씀 듣고 예배 드릴 수 있는 한 사람이 누굴까, 이것만 기도하면서 찾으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있는 그곳에 먼저 흑암이 꺾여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돼요. 그때까지는 기도하고 있으면 돼요. 응답의 완전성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전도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답을 얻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12월의 결론도 항상 똑같다고 했죠. 마가다락방의 응답을 체험해요. 제가 미리 말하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마가다락방의 응답을 체험할 시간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느 시간표에 반드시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왜 지금 이 마가다락방의 응답을 말하냐? 미리 알려주는 겁니다. 지금 내가 작은 일에 응답이 있다 없다, 나는 이걸 할 수 있다 없다, 나는 왜 이게 안 될까 실망하거나 낙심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의 앞날에 마가다락방에 나타났던 그 놀라운 사도행전 2장의 역사, 제자들이 일어나는 그 역사 분명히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뭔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미리 우리가 내비게이션으로 내가 가야 될 길을 한번 쭉 훑어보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마가다락방의 응답을 설명하는 거예요. 세절기의 축복을 먼저 누리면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내가 기도할 때 보좌의 능력으로 응답하시고 나의 배경은 지옥이 아니고 천국 보좌다. 이 세절기를 가지고 딱 시작을 하면요, 하나님의 시간표에 이 마가다락방의 응답이 오는데 흩어진 자인 줄 알았던데 하나님이 파송하신 자이고, 나는 무능한 줄 알았는데 말씀으로 미래를 보는 자고, 나는 전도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전도 제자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 아, 우리 집안 가난해요. 스트레스 받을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나라가 임하시면 빛의 경제도 따라오는 겁니다. 이렇게 결론 부분은요, 반드시 받을 응답을 미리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이 지금 주시는 말씀의 흐름을 렘넌트들에게 전달하세요. 내가 설명하기 좋은 말, 내가 잘 아는 것만 전달하면 그건 나의 메시지지 하나님이 지금 주시는 메시지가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금 주시는 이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만 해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먼저 응답하시고 먼저 영적인 큰 은혜 부어주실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번 겨울방학에 우리 렘넌트들이 본부 훈련에 동참하게 하시고 복음 안에 뿌리 내리고 렘넌트 시대의 주역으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모든 부모 교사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인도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